제가 좀 장이 활발해요. 아니 좀 미쳤어요, 얘가. 이라고 저장한 사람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령앙랑
창규앙랑 입니다.
재원앙랑
안녕.
안녕하세요. 수진앙랑, 유나앙랑입니다.
조원앙랑,
저는 운규,
현진,
종원 앙랑입니다.
재원! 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래도 한 달 전에는 성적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공부를 안 했다고는 농담이고요. 아무래도 그 루틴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출이나 모의고사 같은 걸 위주로 풀면서 각 과목에 맞는 시간대로 문제를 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마지막으로 정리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간에 가장 안 들뜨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유나?
모든 패턴을 수능에 맞췄습니다. 그래서 기상시간이랑 공부하는 시간, 그리고 쉬는 시간까지 다 수능 패턴에 맞춰서 생활했고요. 잠이 오더라도 꼭 수능이 끝나는 시간 이후에 낮잠을 자거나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운규, 건강 챙기기를 최우선으로 생각을 했어요. 매일매일 홍삼도 하루에 한 병씩 먹고 특별한 거 하지 말자가 10월에 제 키워드였는데 그래서 건강 챙기고 컨디션 맞추고 오직 수능 날을 위해서만 집중했던 것 같아요.
해령! 수능 전에 정말 긴장이 많이 되는데 저는 평소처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이돌을 정말 좋아하는데 수능 전에 그런 걸 참고 공부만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평소처럼 할 거는 하면서 친구들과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했던 것 같아요.
수능 전에 볼 수 있는 노트를 만들어가지고 문제 푸는 방법을 다 적어놨어요. 수학 같은 경우면 1번부터 29번까지 먼저 풀어라 이렇게 저한테 말하듯이 적고, 다시 한번 시간이 남을 때까지 두세 번 검토를 꼭 하고, 그래도 시간이 남으면 30번을 한번 풀어봐라. 그래도 모르겠으면 121로 찍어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 거를 해놓은 작업이 긴장을 좀 풀어주는 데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앉아서 책상에 아무것도 안 놓고 준비물만 딱 얹어놓고 아무 생각 없이 앞을 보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명상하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현진! 저는 수능은 마인드 세팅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고등학교 선생님께서 얘기해주신 말씀이 얘들아, 수능은 올림픽이 아니야. 참가에 의의를 두면 안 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나 아니면 도대체 누가 하나? 내가 대학 못 가면 누가 하나? 이런 마인드로 수능을 보는 게 긴장을 풀 때도 아주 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녹차를 되게 좋아해서 녹차 티백을 좀 많이 챙겨갔어요. 쉬는 시간마다 녹차를 따뜻한 물에 우려가지고 먹었는데 그렇다고 화장실에 너무 많이 갈 정도로 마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그냥 가볍게 한두 모금 정도만. 느낌 아시죠?
<laughs> 이거는
<laughs>
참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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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 <laughs> 수능 날이라고 막 특별하게 뭘 먹거나 이렇게 하는 거는 오히려 컨디션을 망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항상 먹던 걸 먹으려고 했단 말이죠. 준비를 하면서 맨날 엄마 밥 먹고 급식 먹고 했었으니까 최대한 비슷한 메뉴로 아침을 먹었던 것 같아요. 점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모의고사 때마다 오늘이 수능이다 하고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수능날 먹을 도시락을 항상 싸서 다녔어요. 저희 동네에 조훈모 과자점이라고 되게 맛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 호두파이가 진짜 맛있거든요. 맨날 호두파이에다가 커피, 제가 좋아하는 커피가 또 있었어요. 그 프렌치 카땡 있어요. 그거 해가지고 <laughs>
TMI 대방출인가요? <laughs>
이거 뒷광고 아닌가요?
맛있게 먹고, 아니 뒷광고 그런 거 아닙니다. 맛있게 먹고 수능 잘 봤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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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같은 경우는 꼬르륵 소리가 진짜 크거든요. 제가 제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는 그런 <laughs> 경우가 있어요. <laughs> 모의고사 봤을 때 저도 되게 조금 먹고 들어간 적이 있는데 졸릴까봐. 근데 진짜 듣기 시험 보는데 제 뱃소리가 더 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엔 아, 밥은 먹어야겠다 해서 엄마가 그때는 두뇌회전 잘 되는 멸치볶음을 도시락에 넣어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여기는 꼬르륵 소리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저는 엄마가 김밥을 싸주셨는데 좀만 먹어야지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를 다 먹어버렸더니 그 다음에 바로 영어 듣기잖아요.
졸리죠.
점심시간하고 너무 졸려서 막 문제 놓칠 뻔하고 그랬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종원! <laughs> 제가 좀 장이 활발해요. 아니 좀 미쳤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저희 앙랑 중에도 저를 과민성 대장 종원군이라고 저장한 사람이 있어요. 수능 당일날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엄마는 저한테 막 죽이라도 먹어라, 어떻게 빈속으로 수능을 보냐 이랬는데 저는 도저히 제 자신을, 아니 제 장을 못 믿겠는 거예요. 엄마 아니다, 그냥 점심 많이 먹겠다, 아침만큼은 내가 굶고 가겠다 해서 아침을 굶고 갔는데 그날 점심을 진짜 폭식을 했어요. 아침을 굶어가지고 친구들 것까지 제가 다 먹었단 말이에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약간 자기가 좀 장이 예민하다, 저처럼 진짜 활발하다 싶으신 분들은 아침을 좀 스킵하는 것도 그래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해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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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령!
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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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
재원, 재원, 재원.
샤프나 컴싸 같은 건 주니까 필요 없을 것 같고 따뜻한 물, 담요, 그리고 슬리퍼 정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 혹시 몰라서 마지막에 볼 노트를 가지고 갔는데 굳이 보진 않더라도 가지고 가면 마음의 안정이 되니까 꼭 가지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나도 포도당 캔디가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 긴장을 했을 때 포도당 캔디 딱 먹으면은 몸에 좀 당이 돌면서 긴장도 풀리고 뭔가 집중도 잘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좋더라고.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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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는 진짜 강추하는 건데 휴지. 수능장에 아마 휴지들이 다 배치가 돼 있긴 할 거예요. 근데 내 가방 속에 휴지가 있고 내가 휴지를 갖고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은 좀 이게 마음의 안정감이 생긴다고 할까? 그래서 좀 불안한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휴지를 가져가는 걸 추천합니다.
종원? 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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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진. 저만의 약간 수능 준비 꿀팁이 사실 있었는데 혹시 거기 아세요? 다 있는 곳, 그 1,000원의 행복을, 네, 다땡소에 가서 뚜껑 있는 그릇을 한 3개를 샀어요.
다 땡소, 다땡소.
거기다가 하나는 초콜릿을 다 까서 넣고, 하나는 젤리를 다 까서 넣고, 하나는 쿠키를 다 부셔 넣었어요. 수능 때 초콜릿 까먹는 소리 나면 이제 민폐잖아요. 근데 또 당이 엄청 떨어진단 말이에요, 집중을 하니까. 그래서 그 그릇 3개를 책상에 <laughs> 계속 얹어놓고 그 감독관님께 허락을 받고 그걸 열어놓고 먹으면서 수능을 봤던 그런 기억도 있고.
오. 저는 못 모르고 진짜 두꺼운 옷 하나 입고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온도 조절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더울 때는 벗었는데 또 예.
낑겨 입어야 돼요. 제가 수학을 풀 때 꿀팁을 또 하나 알고 갔었거든요. 제가 또 이과지 않습니까? 도형이 나오는데 말이에요.
이과부실!
이과도 수학합니다.
맞아요, 저희도 싹 보거든요?
수능 시험은 그림을 정말 정직하게 내요. 정사각형이면 정말 정사각형으로 그려서 내줘요. 그런데 확신이 안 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샤프심이 필요합니다. 변 위에 올려놓고 손톱으로 이렇게 뚝 끊어요. 그럼 그게 하나의 한 변의 길이겠죠.
오.
그걸 맞춰보는 거예요.
아, 이거 알았으면 나 더 잘 봤을 텐데. 아, 나 이거 알았으면 30번 맞췄지.
이거 알았으면 1등급 무난히.
저희 현진학랑 수학 1등급이에요.
저 수학 1등급이에요.
미안합니다. <laughs>
쉬는 시간 되면 화장실 가서 볼일을 본 뒤에 다음 시험 때 칠 걸 이제 준비하면서 마음을 이렇게 딱 다스리는 게 쉬는 시간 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그런 거 있죠. 안 나와도 안 나와도 안 나와도 가 있어야 되는 게 꼭 주변에서 답 맞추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걔네 때문에 멘탈 흔들리니까 그래서라도 화장실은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건 제가 노트를 좋아하나 봐요. ESFJ라고 MBTI가. 그래서 좀 이렇게 계획적이거든요. 개념 노트를 만들어서 앞 시간에 쫙 보는 거죠.
시험지를 받고 조금의 시간이 있잖아요. 이제 눈을 감고 그 시험지를 딱 펼쳤을 때 나오는 문제들을 한번 예측을 해봤어요. 왜냐하면 유형은 동일하기 때문에 아, 여기서부터 이 문제까지는 어떤 문제가 나올 거니까 나는 이런 생각을 통해서 이렇게 풀 거다. 모든 과목을 시뮬레이션을 그 시간 동안 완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규. 저는 수능장에 가기 전에 저한테 쓰는 편지를 썼어요. 쉬는 시간에 이 편지를 읽고 시험을 치자. 약간 저를 응원하는, 뭐 수고했다 이런 것도 쓰고, 수학 시간에 볼 편지를 두 가지를 썼어요. 첫 번째, 국어를 잘 봤을 경우에 볼 편지와 국어를 망했을 시 볼 편지를 이렇게 내용을 다르게 해서 적었는데 수능장에서 수사를 받습니다.
이 내용이 뭐였어요? 어떻게 쓴 거예요? 편지에 뭐, 은규야, 잘 봤니? 뭐 이렇게 써요? <laughs> 어떡해.
자기에 대한 확신에 대한 그런 것들을 썼었어요. 뭐 지금 저희 집에 있는데 제가 가끔 보는데 쉽지 않아요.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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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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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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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수능 날 어떻게 해야지를 모든 계획을 다 짜놨단 말이야. 일주일 전부터. 긴장이 너무 돼서 수능장 도착하면 어떤 행동을 해야지 이런 것까지 다 정해놓고 갔어. 수능장 도착하면서 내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이게 수능장이 있으면 운동장 이렇게 걸어가다가 한가운데서 나는 수능 대박난다를 외쳐야 될 것 같아.
음,
그래서 그거를 수능장 한가운데서 그걸 외쳤다?
외쳤어?
근데 나랑 같이 학원 다니던 애가 진짜 내 귀 옆에다 대고
야, 청명, 넌 안 돼.
이러는 거야. 원래 설레발 치는 애들이 망해? 이렇게 하는데 진짜 화가 너무 났는데 근데 걔 덕분에 수능을 잘 봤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약간 네가 그딴 말을 했어?
약간 오기 같은 거.
나는 더 잘 볼 거야 이러면서 약간 오기 생겨가지고 수능 그때 진짜 잘 봤어.
음,
유! 윤! 수능을 보기 전에 다들 전략을 짜잖아요. 모의고사를 보면서 아, 이건 어떻게 풀고 이렇게 전략을 짜는데 감독관을 잘못 걸려서 수능 듣기 풀면서 원래 뒤에 작문이랑 일치 문제나 도표 같은 문제를 싹 다 푸는데 그 분이 못 넘기게 했어요.
소리 때문에?
네. 근데 저도 이게 처음 겪는 거고 계속 그렇게 연습을 해왔고 된다고 들었는데 다른 사람한테 소리가 난다고 넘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처음 본 감독관님이니까 대들거나 하면은 고소가 될 수도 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거의 울면서 영어 듣기 차분하게 풀고 이제 뒤에 부분을 하나씩 풀어가는데 결국은 시간 분배가 조금 잘 안 돼가지고 아쉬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안 됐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조금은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잠깐 나 할 말 있어. 현진! 이게 제 일화라기보다는 지인의 일화였는데 사소한 거라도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이 여기서 들었던 게 저희가 수능 날이 좀 추우니까 막 국 같은 거를 보온병이나 막 보온 도시락에 싸가잖아요. 근데 안에 내용물이 너무 뜨거우면 이 도시락이 안 열려요. 그래서 그 지인이 아무리 열려도 안 열리고 수능장에 다른 선생님들이 부탁했는데도 안 열려서 그걸 도시락을 못 먹고 이제 수능 시험을 쳐가지고 이제 조금 힘들었던 기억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소한 거라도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하구나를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이때.
홍규도 할 말 있어. 제가 수능을 보러 갔을 때 제가 수능 응시장이 저희 친누나가 다녔던 학교였어요. 우리 누나가 다녔던 데니까 저희 엄마도 길이 훤했고 저도 길이 훤했어요. 근데 수능 당일날에 한 1시간 정도 여유 있게 나왔는데 거기가 무지 막히는 거예요. 아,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싶어갖고 차에서 누나랑 같이 내려서 뛰어갔거든요. 수능 응시장까지.
해령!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홀가분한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 해방감보다는 이렇게 끝이 나는 건가라는 생각이 강했었어. 그만큼 수능을 위해 준비한 시간이 길었다 보니까 한순간에 홀가분함을 느낄 순 없었던 것 같아. 수능 끝나고 나왔을 때 엄마를 보는데 만감이 교차하면서 뭔가 좀 약간 눈물도 나고 그랬었어. 지금까지도 그날을 생각하면은 뭔가 눈물이 나고 그래.
어, 어허.
딱 엄마를 봤을 때.
유나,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나가는데 그냥 눈물이 나는데 그냥 그게 저에 대한 감사함이었어요. 지금까지 잘 버텨주고 최선을 다하고 더 이상 내가 이 이상 못할 정도까지 했기 때문에 후회는 하고 싶지 않다라는 의미였던 것 같아요. 그의 눈물이.
현진! 저는 조금 밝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탐구 시간이 끝나자마자 저는 막 이제 그 친구랑 달려갔어요. 그 시험장에서 아마 제가 제일 1등으로 나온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그 알 수 없는 그 해방감과 18 수능이 지진으로 한 주가 좀 밀렸기 때문에 아, 일주일만 더 하면 잠도 푹 자고 먹을 것도 먹고 이제 정말 편하게 살아야지 라고 했는데 정말 수능 끝나니까 앞에 꽃길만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새해까지 그 제 성인을 카운트다운하는 재미로 살았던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도 이 시기만 잘 이겨내면 정말 즐거운 날들이 올 거니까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들 위해서 삼행시를 준비를 해봤어요. 수능썰로 준비를 했거든요. 자, 운을 좀 띄워주시면.
수!
수험생 여러분, 수능 대박 나시고요.
능!
능력 최대한 발휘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썰!
썰레는 대학생활 보내세요.
아, 이거 옆에서 이렇게 하니까 약간 부담돼가지고.
자, 준비를 했죠. 이제 좋은 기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수능 보기 한 달 전쯤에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이 기억이 나서 좀 같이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넘어져도 괜찮으니까 뒤로 가지만 말라는 말을 해주셨던 게 저는 정말 큰 위로가 됐었거든요. 수험생 여러분도 조바심 내지 마시고 나여야만 한다는 생각으로 준비하셔서 꼭 수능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수능이 한 달 남았는데요. 지금 하시는 것처럼만 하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세요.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능 대박 나시고요.
중앙에서 만나요!
만나요.